음, 일단은 이제 제가 전체적인 개념하고 구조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은 코드 리뷰를 할 거고요.
네. 아, 네, 너무 좋아요.
네, 코드를 보시면
네.
좀 더 이해가 빠르지 않을까. 아, 이해가 빠르다기보다는 좀 더 어, 머릿속에 오래 분석한 내용이 남지가 않을까. 좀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. 음, 일단은 Trusted Firmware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아까 드렸잖아요. 그래서 Secure 이엘쓰리, 이엘원 펌웨어의 오픈소스 프로젝트인데 어, 백 퍼센트 오픈소스 프로젝트는 아니고요. 어, Trusted Firmware 단체에 등록된 개발자만 어, contribution을 하실, 할 수가 있는데 코드는 누구나 이 명령어를 실행하면 내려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명령어 입력하시면 되고요. 요 예, GitHub 죠? GitHub Arm 트러 Arm 소프트웨어 Arm Trusted Firmware git clone 입력하시면 되고요. 코드를 내려 받으시면 이런 디렉토리가 보이는데 이 디렉토리에 가시면 소스 디렉토리에 관한 설명을 어, 보실 수가 있습니다.
네.
또 오늘 분석할 코드는요, 이엘쓰리 runtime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. 음, 사실 코드의 전체적인 실행 흐름을 설명드릴 거고요. 어, 자세하게 Arm 명령어 하나하나씩 보면서 이렇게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지 않고요. 전체적인 그 코드 흐름을 먼저 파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Arm 명령어는 그 다음에 좀 익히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